근데 이 혼전 임신 와중부터 이제 신랑이 바람을 펴. 바람을 피는데 이게 그냥 안 걸리면 다행인데 계속 걸리는 거야. 그러면서 애가 이제 두 살밖에 안 돼서 이 남자랑 계속 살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. 근데 이혼수는 없단 말이야. 그럼 선생님, 그 사람이 왜 그래요? 봤더니 이 집안에 이 사람의 사촌 형이 얘한테 붙어 있는 거야. 그래서 계속 그 사촌 형이 끌고 다니면서 그렇게 휘짓고 다녀. 그럼 선생님 그거 어떻게 해요? 어, 어떻게 굿해야 돼. 그랬더니 하는 말, 선생님 굿하려면 돈 들잖아요. 어. 그러면 그냥 이 사람이 괜찮아질 수는 없나요? 없어요. 단연컨대 그냥은 안 돼요. 그러니 점사를 보시면서 우리가 그런 이제 조상들이 있어서, 물론 우리가 그런 조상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, 어, 맞아요. 그런 사람 있었어요. 아는 경우도 있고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정말로 이 사람이랑 내가 이혼하고 헤어질 거 아닌 이상은요, 그거는 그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을 위해서라도 그 굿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그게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, 이 신랑한테만 그게 계속 발복이 되면 괜찮은데 신랑이 어느 정도 나이 먹고 와이프가 나이 먹고 자손한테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는 진짜 겁을 주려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지만, 그럴 때는 단연코 진짜 그 조상 영가를 잘 풀어서 회원을 시켜줘야 좀 편안하게 사실 수 있어요.